원시 공단제, 고대 노예제. 자, 이것도 제가 복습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역사라고 하는 것은 언제 남기냐? 기록을 남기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기록을, 여러분의 그 삶에서 남기고 싶은 기록은 언제일 것 같아요? 잘 나갈 때일 것 같아요? 못 나갈 때일 것 같아요? 굳이 <laughs> 못 나가는 나의 흑역사를 <laughs> 기록으로 남기는 것보단 잘 나갈 때 내 역사를 좀 이렇게 남기고 싶은 그런 의혹이 있지 않나요? 의욕이? 똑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 이런 역사서들이 이제 편찬될 때는 뭐냐면 잘 나갈 때, 야, 우리가 이렇게 잘 나갔어. 이거 기록해둬야 돼. 예, 라고 해서 딱 그 시기예요. 보세요. 고구려는요, 예전에 유기라는 책이 있었는데 이 유기라는 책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책이 신집 다섯 권이 있어요. 이 신집 다섯 권이 있는데 이 신집 다섯 권을 만든 때가 언제냐면 영양왕 때야. 이문진에 의해서 영양왕 때 이걸 만든 건데 영양왕이 누구야? 수나라가 고구려를 엄청 큰 싸움 네 번이나 걸고 오잖아요. 그때 이 영양왕 때 그 사전 사승을 거둔 인물이 영양왕 때 아니겠습니까? 대표적인 인물이 을지문덕의 살수대첩도 이때, 이때 포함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야, 수성의 시대, 우리가 이 고구려가 이 수나라, 그 통일왕조 수나라를 막아냈다. 기분 좋잖아. 어떻게 막아? 을지문덕은 또 어떻게 싸웠는지 뭐 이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이제 이때 쓰게 됩니다. 잘 나갈 때 쓰는 거예요. 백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사, 박사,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 박사 고흥이라는 사람이 서기를 편찬합니다. 이게 언제야? 근초고왕이야. 백제 제일 잘 나갈 때야. 백제 전성기야. 사 세기 아니겠습니까? 어, 이때 쓰는 거예요, 역사. 그런 거예요. 신라도 볼까요? 신라는 거칠부라는 사람이 국사라는 책을 썼어요. 이거 언제야? 진흥왕. 신라의 전성기 아니야. 근초고왕이 사 세기 백제 전성기라면 진흥왕은 육 세기 신라의 전성기왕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잘 나갈 때, 잘 나갈 때 남기고 싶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공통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교 한번 볼까요? 자, 도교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까 유교는 알죠, 여러분들? 네, 말 잘 들어 너. 자세 똑바로. 예의 바르게. 어른한테 땡! 뭐 이런 거, 유교. <laughs> 이제 이게 다 유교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그런 어떤 모습들이 남아있다는 것이 이게 다 유교는 아니에요. 근데 도교는 잘 모를 수 있어요. 느낌이 잘 안 온단 말이에요. 도교는 뭐냐면 신선, 음, 신선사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핵심은 뭐냐면 죽지 않아.
영생을 사는 거야, 영생을. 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영생을 사는 거야. 신선사상. 아하. 그 제가 며칠 뒤에 그 저 뭐냐 그 어느 게임 프로그램 그 나영석 피디님이 그 하는 그 저 출연을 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전 거절했거든요. 전 게임을 정말 못하거든요. 근데 우리 연구소 선생님들이 해야 된다고, 꼭 해야 된다고. 제가 망가진 걸 보고 싶은 거야. 예. 근데 거기서 질문이 하나 왔어요. 어떤 질문이 왔냐면, 아, 지구의 종말이 왔습니다. 문과가 최종적으로 살아남을까요? 이과가 최종적으로 살아남을까요? <laughs> 질문이 온 거야. 뭐지 여기? <laughs> 뭐 이런 걸 묻는 거야? 나는 어, 그 무슨 어이 그 전 전 전 전 저 저 뭐, 뭐, 이 게임 뭐예요? 이게 아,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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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봐요. 전 게임을 이렇게 못해요. <laughs> 뭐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 둘, 넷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아, 또 기억이 안 나네. 어쨌건 예. 아, 아, 나 큰일 났어. 나 게임 못하는데 어떻게 뭐 정말 <laughs> 엑스망신 당할 것 같아. 아, 나 잠이 안 와 요즘. 근데 어쨌건 이 도교라고 하는 것은요, 그 죽지 않아. 내가 거기 답변이 뭐라고 했냐면, 아, 문과가 최종으로 살아남는다. 아, 왜? 아, 이과는 계산하고 있을 때 문과는 우리는 신선이 될 것이야. <laughs> 도교적 마인드 아니면 헤겔의 관념론. 예, 우리는 죽지 않아. <laughs> 라고 하면서 비록, 비록 몸은 죽을 수 있을런지 몰라도 나 그 자체는 죽지 않아 <laughs> 라고 하면서 결국 종국에 살아남을 것이다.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laughs> 왜 이렇게 두렵냐. 자, 어쨌건 예, 신선이 그럼 죽지 않아요. 예, 무위자연. 예, 그러니까 또 이 무위자연은 뭐냐면 이 영생사상뿐만 아니라 이 영생사상뿐만 아니라 무위자연. 예, 그 자연. 그래. 뭔가 자꾸 이렇게 인위적인 거 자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가는 거야. 자연스럽게 가는 거지. 그런 무위자연, 예, 이런 어떤 그 어떤 당국이 도교예요. 어, 이런 어떤 그 신선사상 중에서 대표적인 게 뭐냐면 사신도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방위신, 어, 북, 북주작 남현무, 나, 남주작 북현무, 그렇지. 남주작 북현무, 좌청룡 우백호, 아니 좌청룡 우백호, 아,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좌청룡 우백호, 예, 남주작 북현무, 뭐 이런 어떤 그 사신도가 그려지는 그런 것들도 이 도교와 관련이 되고 있다라는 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흔적이 어디 있느냐? 자, 먼저 백제부터 볼게요. 그러니까 이 고구려, 백제, 신라에 바로 이런 어떤 흔적들이 있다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 고구려는 사신도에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고구려 이제 고분벽화가 많이 있으니까. 백제 같은 경우에는요, 산수무늬 벽돌이 있어. 아, 이거 이게 올록볼록 올록볼록 이게 타일 같은 거예요. 옛날에는 이제 벽돌처럼 했는데 거기에 이제 그 문양을 새겨 넣었는데 이게 신선들이 사는 산이 있어. 잘 보면 신선이 저 빗자루질하고 청소하는 것도 보인다. <laughs> 뭐 어쨌건 그런 모습들, 신선들이 담겨져 있는 그런 모습들 있고요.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이 백제 부여, 부여의 뭐 문화의 어떤 격이라고 할까? 그건 바로 이 금동 대향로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제가 볼 때는 백제가 문화강국이라고 근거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금동대향로가 발견되었기 때문에 증거되는 것이 아닌가. 아, 이 금동대향로 여러분들이 부여에 가시면, 예, 그 부여 박물관에 가시면 볼 수 있는데요. 진짜 멋있어요. 예. 야, 이, 야, 이게 정말 이게 명품이구나라는 걸 느낍니다. 예, 명품은 여러분들 어디에 있냐면 디테일에 있어요. 명품은 디테일에 있습니다. 예, 그걸 한번 이렇게 찬찬히 한번 뜯어보시면 <laughs> 뭐라 말을 못해요. 예, 뭐라 말을 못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금동대향로에 보시면 잘 보면 동물들이 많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거기에 코끼리도 있고요, 악어도 있고요, 원숭이도 있어요. 어? 뭐지? 우린 그때 그런 게 없잖아요. 지금도 없지만 우리 여기서 동물원 가야 볼 수 있는 거지 여기서 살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이 당시도 이미 그런 나라들과 교류했다는 것이죠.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좀 어, 보여주는 게 바로 이 금동대향로. 여기도 이제 산이 있습니다. 신선들이 사는 산. 신선들 직접 머리도 감고 악기도 타고 뭐 이런 게 낚시도 하고 다 새겨져 있어요. 네. 신선의 어떤 모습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라에서는요, 화랑도가 있습니다. 이 화랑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음, 좋은 산과 좋은 천, 하천을 이렇게 다니면서 뭔가 심신 수련을 하는 곳이잖아요. 이거야말로 또 신선. 신선 노름. <laughs> 신선 노름. 예, 좋은 데 있잖아요. 그런 어떤 의미에서 이 화랑도 역시 마찬가지로 난가 사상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여러분들. 예, 신채호의 난가 사상. 이게 이거야말로 정말 활달하고 활발하고 정말 진취적인 어떤 이런 어떤 느낌! 이게 바로 우리의 원래 기본 정신이야 라고 신채호는 바로 화랑도의 난가 사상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역사와 도교, 이제 저 남북국 시대는 뭐 큰 그 기록들이 없으니까 패스할게요. 예, 살펴봤고요.